안녕하세요. 벌써 어느덧 바람의 나라 시작한 지가 두 달이 되어버렸네요. 그럼 빠르게 두 달 무자본 바린이 육성 현황 시작해보겠습니다. 플레이 시간은 대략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 플레이했습니다. 캐릭터 생성을 한 뒤 두 달이 지난 지금 레벨은 755입니다. 한 달 육성기 때 740을 찍었었는데요. 한 달간 15레벨밖에 올리지 못했네요. 740부터 올리는 경험치가 후덜덜하게 올라가더라고요. 수치가 1000조를 넘어가더니 일경이라는 경험치를 올려야 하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레벨업이 깜깜합니다. 점점점. 전투력은 41,866입니다. 호박으로 열심히 번 금전과 아주 드물게 나오는 고가의 아이템을 팔아 바린이 각인템들과 비슷한 저가 아이템으로 얼추 다 맞춰주었고 신수 유물도 되도록 금전을 모아 구매하여 맞추었습니다. 업적 점수는 1010입니다. 사실 업적을 엄청 걱정했는데 벌써 8차 승급에 필요한 2000점에서 절반을 채웠습니다. 물론 앞으로 절반을 더 채울 것이 걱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꽤 만족스러운 결과네요. 업적을 달성한 비중은 이와 같습니다. 앞으로는 환웅의 유산과 고고학을 메인으로 업적을 채워나갈 생각입니다. 두 달 육성 동안 1000명을 50번 했고 환상의 시련을 500번 했으며 안시성 전투를 14번 했네요. 보유 환수는 이런 상태입니다. 현재 불멸 퀘스트 진행 중입니다. 영상 만들면서 확인했는데 한 달 전에도 불멸 현무 퀘스트 중이었더라고요. 탐욕에서 한 장 남았는데 워낙 잘 안 주기도 하는데 자꾸 시간을 까먹어서 놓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간략하게 두 달 동안 육성한 무자본 바린이 상태를 보여드렸는데요. 플레이 패턴을 잠시 이야기해보자면 일주일에 한 번 안시성과 악기문을 진행하였고 하루에 자동 사냥으로 주어진 4시간은 꼭 다 썼습니다. 그리고 1000명 출석 체크도 안 까먹고 하려고 했고 자정이 넘어가는 시간에 2일치 환상의 시련을 클리어했습니다. 환상의 시련은 좀 놀면서 플레이하고 싶어서 봉래산으로 계속 돌았습니다. 뇌정벼락 회선 파괴꿀. 자, 이렇게 무자본 바린이 두 달 육성 현황을 보여드려 보았는데요. 앞으로 한 달 뒤 무자본 바린이 세 달 육성 현황으로 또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. 아마도 크게 변한 모습이 아닐 것 같지만 다음에 또 만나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